여기는 싱가포르의 대관람차를 타고 최정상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왔어요. 앞쪽에 보이는 것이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이고요. 싱가포르의 랜드마크로 부상하고 있는 곳입니다. 부상된 곳이죠, 뭐. 쭉 이렇게 싱가포르 시내를 거의 다 내려다 볼 수 있고요. 쫙 빌딩 숲이 펼쳐져 있습니다. 짜자잔! 어젯밤에는 여기 강가에서 야경을 구경했어요. 싱가포르 야경을 구경했습니다. 너무나 멋졌어요. 환상적이었죠. 자, 이쪽으로 참 정말 빌딩 숲을 이룬 싱가포르 시내입니다. 쭉 돌아서 이렇게 우와, 멋지다. <laughs> 누구든지 한 번쯤 와 보고 싶은 곳, 와 볼만한 곳 싱가포르입니다.